ITX 케이스는 시간이 지날수록 단점들을 보완하고 생활의 편안함을 극대화하였습니다. MAGELLAN이 대표적인 PC입니다. 먼저 심플함을 강조했습니다. 발열을 잡아주는 건 당연하죠. 더 쉽게 PC를 열어서 확인도 가능하고 ITX의 장점인 공간의 활용성을 잘 보여줍니다. 휴대폰을 충전하기에 쉽게 되어 있으며 키보드의 수납을 가능하게 하죠. MAGELLAN은 모니터 스탠드 역할도 가능하여 영상 시청에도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공부할 때나 간단한 식사를 할 때에도 장점이 있습니다. 이제 MAGELLAN으로 여러분들의 생활의 편안함을 만나보세요. 몬스타 커스텀 PC MAGELLAN.